신뢰하는 시진핑의 오른팔입니다. 이 차이치가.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딩쉐샹이라고 이거 판공청 주임하던 마지막에 리시. 그래서 일곱 명의 지금 중국 공산당 지도부가 있는데 다섯 번째 이 차이치가 북경역으로 이, 이, 이 김정은을 마중 나온 거잖아요. 왕이 외교부장이 차이치를 수행해서 따라왔고 그때 북경시장이 따라와서 세 명의 주요 인사가 북경역에 마중 나갔습니다. 제가 문재인 대통령 모시고 중국 갔을 때 문재인 대통령 영접한 사람이 누구냐면 쿵시위엔이라고 조선족 흑룡강성 출신의 외교부, 조선족 출신으로 그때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간 친구입니다. 나하고 같은 또래라 우리말도 잘하는데 나한테는 절대 우리말을 안 하더라고요. 중국말로만 하더라고요. 이게 아마 조선족 혹시 아마 내부 견제가 있습니다. 근데 쿵시위안이 부부장도 아니고 부부장 조리였습니다. 부부장 조리. 차관보. 그러니까 왕이 외교부장 밑에 차관 부부장, 그 밑에 조리. 그 사람이 마중 나왔다니까요. 그래서 이게 이명박 박근혜 올 때마다 더 밑급이 나, 나온 건 사실이죠. 그럼 부부장이 나왔어요. 박근혜 때는 부부장, 차관. 근데 이제 쿵시는 여기 아마 그때 부부장이 공석이었던가? 나중에 부부장이 되긴 됩니다. 그래서 약간 대리, 부부장 대리급 정도 된다 그럴까요? 뭐, 뭐 그건 어찌됐든 간에. 아무튼 부부장 차관급들을 내보내는데 지금 김정은이가 오면은 차관급도 아니고 장관급도 아니고 장관급 위에 있는 일곱 명 상무위원 중에 서열 다섯 번째가 나와서 만난 거잖아요. 김일성이가 구십오 년도에 북경 갔을 때는요, 조은라이, 등샤오핑이 직접 나와서 아예 안 내고 반겼습니다. 모택동이 직접 김일성 숙소까지 찾아와서 만났습니다. 그때는 상무위원이 아홉 명인데 아홉 명 전원을 다 만나고 갑니다. 김일성, 김정일은 북, 중국을 가면은 한 명을 만나는 게 아니라 서열 일 위부터 일곱 명을 전부 따로따로 다 만나고 간다니까요. 우리는 가면 누구를 만나냐? 시진핑 만나고 총리 만나고 전인대 회장 자리 한 세 명 만나고 가는 거예요. 세 명. 그러니까 그 정도의 그러면 우리하고 국력이 비교가 안 되는 북한이 왜 우리 한국에 비해서 이렇게 의전의 차이가 나는가? 그건 뭐냐면 자주성이죠, 자주성. 뭐 핵을 가지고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, 어느, 어느 나라든지. 우리 대한민국이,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나 보수 세력은 착각을 해서 중국과 북한의 관계가 한미 관계가 비슷한 줄 알고, 아니 중국이 시키면 북한이 들을 거 아니냐, 왜 중국이 좀 역할을 안 하냐, 비핵화 시켜라고 막 미국이나 한국도 맨날 중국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럼 중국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하는 거예요. 아니 북한이